과연 사인 폴라가 왔을지. <gasps> 대박. 드디어 오늘이 3월 8일인데 2월 28일부터 순차적으로 출고가 된다고 했지만 택배 파업 때문에 이제서야 온 하라해입니다. 과연 사인 폴라가 왔을지. 왔을 리가 없지. <laughs> 대체 그런 건 누가 받는... 일단 저는 아닌 것 같고. 약간 이거 어머! <gasps> 아니 <laughs> 미쳤구나. 어머. 와, 진짜. 아니.
허, 참나. 와, 예쁘다.
화보로 찍고 왔네. 이때 냈다 스타일링도 좋고. 스타일링? <laughs> 머리도 다 예쁘고 좀 약간 진짜 기분 좋아 보인달까? <laughs> 제일 왼쪽에 있는 <gasps> 대박. 아, 진짜. 와. 이야. 아이고, 사진 진짜 예쁘다. <gasps> 미쳤나봐. 와. 아돌라 여행사 정말 좋은 거구나. 어머, 어머. <laughs> 아, 미쳤나봐. 그렇게 좋을까? 어머, 2022년 정말 다 행복했으면 좋겠네요.
그래서 이게 무엇이냐? 어머, 이게 뭐야? 스티커? 엽서? 이거 어떻게 써? 어머. <laughs> 아, 예쁘다. 예쁘다. 이건 뭐야? 그냥,
예뻐요, 예뻐.
주변에 놓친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워낙 그냥 공식 MD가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죠. 아무쪼록 사인 폴라는 않았지만 예뻐. 그래도 예쁘네요. 컴백한다고 이거를 두꺼운 거를 200장을 사와가지고 <laughs> 바인더 정리를 할까 했는데 제가 생일 카페를 하거든요. 다른 분들이랑. 그래서 그거 준비하느라고 그거 준비하지? 개강했지? 정신머리가 없어서 아마 바인더 정리는 또 이렇게 합리화를 하면 미루지 않을까. <laughs> 그럼 다음 브이로그는 생카 준비 브이로그로 오겠습니다. 헤헤.
귤! 귤!
아니에요. 그냥.